매일 아침 찾아오는 발로란트 일기, 줄여서 마닥개 모닝발.
발로란트 파트너 크리에이터, 대한민국 넘버원 조준선 싸개로 활동 중인 마닥개는 1996년생으로 만 26세이다. 그의 닉네임인 마닥개는 유튜브 채널명을 고민하던 당시 아이디어가 떠오르지 않아 고민 중이던 마닥개는 마침 장삐쭈님의 영상을 보고 있었고 극중 캐릭터인 알류천의 마 닥치라 개새이야 라는 대사에서 영감을 받아 이걸 줄여서 마닥개라는 닉네임을 짓게 되었다. 닥개라는 찰진 닉네임 때문에 게임을 캐리하거나 할 때는 빨딱개라고 불리지만 꼴찌를 쳐박거나 똥을 싸고 있으면 바닥개, 똥싸개 등 찰진 별명을 다수 보유 중이다. 마닥개는 서울에서 태어났지만 3살까지는 성남에 살다가 4살부터 서울에 올라와 다른 동네로 이사가지 않고 24년째 같은 동에 고인물 마냥 살고 있다. 마닥개는 발로란트 최고 티어 레디언트를 달성한 적이 있다. 한창 한국 서버가 부흥하던 에피소드 2 시즌 초에 미친 연승을 하며 레디언트를 찍었고 최대 303등까지는 올라가 봤지만 이후 학업 때문에 게임을 자주 하지 못해 폼이 나락을 갔고 현재는 재활치료를 하고 있으며 아섭 티어 브리를 유지하고 있다. 마닥개는 구독자 1000명대 학구 시절에 발로란트 유저들이 유명 스트리머 혹은 프로게이머의 조준선을 쓰고 싶어하는 니즈가 보이자 조준선 여러 개를 똑같이 만들어서 설정법을 알려주는 영상을 제작했는데 이게 조회수가 꽤나 쏠쏠하게 뽑히며 이거다 싶었던 마닥개는 이때부터 여러 사람들의 조준선을 똑같이 복사하다 보니 지금처럼 사진만 보고도 조준선 설정을 맞출 수 있는 진정한 조준선 싸개의 경지에 이르렀다고 한다. 마닥개는 성악을 전공했고 음악대학 중에서도 세 손가락에 꼽는 대학교를 졸업했다. 나름 실기성적 1등을 하며 장학금을 받기도 했지만 노래로 먹고 산다는 게 지은니은께 힘들다는 현실의 벽을 깨닫고 코로나 때문에 휴학했을 때 만들었던 유튜브를 학업과 병행하다가 졸업 후에는 가끔 들어오는 공연을 하면서 생활하지만 스케줄이 없는 날에는 모든 시간을 유튜브에 쏟고 있다. 마닥개는 최근 엄청난 구독자 상승률을 보이고 있다. 평소 조준선을 찾아주는 걸 컨텐츠로 다뤄왔던 마닥개, 이걸 쇼츠로 올려보면 어떨까 라는 의구심에 하루에 하나씩 쇼츠 영상을 올려봤는데 이게 반응이 은근 좋아서 많게는 일주일 만에 95만 조회수를 달성하며 유입이 많아지게 되었고 한국 게임 유튜버 구독자 급상승 순위 6위에 오르는 쾌거를 이루어냈다. 절대 이 정도에 자만하지 않고 꾸준히 열심히 활동할 예정이라고 한다. 마닥개는 산하에 두 명의 편집자를 두고 있다. 편집자 중 한 명인 미미광어는 마닥개의 중학교 때부터 친구로 14년지기 비음리을 친구의 시너지를 무기삼아 현재 긴영상인 모닝발기역의 자막 이펙트 효과 등의 편집을 담당하고 있다. 그리고 현재 연재 중인 조준선싸개 쇼츠 편집을 위해 새로 편집자를 구인했는데 이로 인해 편집에 들이는 시간이 적어진 마닥개는 열심히 에임 연습과 컨텐츠 고민을 하며 더 양질의 영상을 제작하기 위해 힘을 쓸 예정이라고 한다.
마닥개는 올해 3월부터 젠지글로벌 아카데미 이하 GGA에서 발로란트 코칭을 받고 있다. 평소 티어나 실력에 대한 고민을 들어주고 피드백 연습법을 알려주는 비수 코치님 덕분에 실력도 많이 늘었거니와 이전에 비해 저점이 많이 높아지며 기복도 점점 줄고 있다고 한다. 있어도 지을리을 없어도 지을리을 할 것 같아서 비밀로 할 거다.
자, 오늘 영상 맛있게 드셨으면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생방송은 트위치, 팬들과의 소통은 인스타그램, 조준선 질문은 디스코드를 통해 받고 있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